네, 안녕하십니까. 자, 신성델타테크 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은 신성델타테크 좋은 흐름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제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이 신성 ST의 신규 상장에 대한 내용들 말씀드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게 지금 두산 로보틱스 오늘 이제 상장을 했는데, 이 두산 로보틱스 상장 이후에 분명히 여기 들어갔던 자금들이 이제는 다음 순서로 옮겨갈 거라고, 그러면서 신성 ST 쪽으로 자금이 몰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결국에는 이 두산 로보틱스 굉장히 이제 많은 흥행몰이를 했고 인기몰이를 했잖아요. 지금 그 다음으로 떠오르는 게 신성 ST거든요. 왜 그런지는 저번 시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신성 ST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미 찍히고 있고 잘 나오고 있는 2차 전지 기업입니다. 2차 전지 소재 부품 만드는 기업. 근데 2013년도에는 LG엔솔과 같이 했었던 이력까지 있죠. 협동했던 그런 이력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IPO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 IPO 자금을 어디다가 쓴다고요? 바로 IRA 법안에 맞춰서 북미 쪽으로 진출하기 위한 자금으로 전부 다 쓰겠다라고 내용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몰리고 있어요. 물론 두산 로보틱스는 대기업을 이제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 그만큼의 이제 수많은 자금들이 조금 몰렸는데, 뭐 33조 원까지 몰렸다고 하죠. 물론 신성 ST라고 그렇게 되지 말란 법은 없지만 그만큼의 견줄 만한 기존의 이 덩치에 비해서 더 많은 자금들이 신성 ST는 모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제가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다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은 9월 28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또 10월 4일 날 또 말씀을 드렸어요. 보세요. 급등 계속 나오잖아. 명확한 근거랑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만 정확하게 알고 계셔도 사실 수익 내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신성 ST 쪽으로 몰리는 이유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특히나 지금 뭐 하고 있어요? 10월 며칠까지? 10월 6일 날 이제 기관 수요 예측이 발표가 되거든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결국 이 기관 수요 예측이 흥행 여부를 판단합니다. 왜? 이걸로 인해서 나중에 공모 가격대가 정해지거든요. 10월 6일 날 공모 가격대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 보면서 더 흥행하겠네 안 하겠네가 나오는 거고, 사실 뭐 두산 로보틱스 따따상 따상 실패했잖아요. 근데 사실은 신성 ST가 지금 첫 따상을 갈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 중에 하나로 지금 꼽히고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성 ST는 LG 에너지 솔루션을 고객사로 두고 있고 미국 동반 진출까지.
미국 진출해서 공장 짓고 하는 거, 그 비용 마련 때문에 IPO 하는 거지 그 전까지 정말 잘 나가는 기업이었습니다. 공장 짓는 게 비쌀 뿐입니다. 아시겠죠? 신성델타테크 왜 제가 강조를 드리냐면은 신성델타테크도 마찬가지로 두산처럼 지분을 들고 있어요. 신성 ST 33% 이상을 최대 주주 지분을 들고 있기 때문에 신성델타테크도 두산 로보틱스처럼 마찬가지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고. 크게 급등. 자, 그때 우리가 신성델타테크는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 지금 이 높은 자리에서 초전도체 때문에 올랐지만 이 높은 자리에서도 다른 종목 다 빠지는데 신성델타테크만 안 빠집니다. 계속. 그러면서 급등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잖아. 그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와 관련된 리포트 내용들 오늘 좀 공유를 드리고 내용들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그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보세요. 신성 ST 수요 예측 인기 수주잔고 벌써 1.5조입니다. 첫날 참여한 곳만 벌써 1000여 곳. 이미 첫날인데 올해 이제 상장했던 파두랑 최종과 파두의 최종과 비슷하다라고까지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은 IPO 고객사 LG에너지솔루션 등 미국 동반 진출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다. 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 자, 지금 보시면은 파두 이렇게 진행했었는데 1082곳이 참여를 했었다. 총. 근데 신성 ST는 첫날만 해도 벌써 1000여 곳이 참여를 했습니다. 기관. 물량 기준 경쟁률은 362대 362.9대 1이었어요. 신성 ST는 첫날부터 벌써 36.2대 2대 1을 벌써 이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기록을 했어요. 자, 지금 이제 10월 4일, 10월 5일 끝났고 내일 되면은 수요 예측 나올 텐데, 자, 내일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갭 상승 나오면서 어떻게든 또 주가 엄청 올라가기 시작하겠죠. 시작입니다. 이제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분명히 영상 통해서 증거자료 다 남겨드렸고 말씀 다 드렸어요. 여러분들께 어떻게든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죠. 바로 내년부터, 올해 내년부터 이미 자금들 다 들어갈 예정이에요. 북미 법인, 국내 생산설비, 국내 사업장 전부 다 자금 들어갈 예정이라고. 전부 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기업들, 기관들, 그리고 해외 기업들까지, 거기다가 지금 뭐 LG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이 신성 ST 같은 경우에는 SK 쪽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자, LG 에너지 솔루션을 최대 고객사로 두고 있지만 22년에는 SK온 벤더로도 등록이 됐고 국내 3대 LG, 삼성, SK 배터리 제조사 두 곳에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우리나라 대기업 3사 중에서 두 군데나 납품을 하고 있다고요. 이 신성 ST라는 기업이. 그러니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성델타테크 지금 초전도체로 시작은 했지만 이 테마주로 시작은 했지만 사실상 속은 꽉 찬 열매였다라는 거야. 알고 보니까 다른 종목에 비해서 속이 아주 꽉 찬 열매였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신고점 넘어갈 수 있다고 제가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어요. 몇 번이나. 신고점 무조건 넘어간다고. 자, 이렇게만 말씀드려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신성 ST 이달 코스닥 상장 북미 진출 요거 들고 가서 더 큰 성장을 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세계에서도 이미 인정을 했기 때문에 북미로 진출을 하겠죠. 북미로 진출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북미 진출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지만 인정을 못 받으면 할 수도 없어요. LG엔솔, SK온 대기업을 끼고 가니까 가능한 거예요. 대기업에서 인정을 했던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대우도 그만큼의 대우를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와 관련된 지금 사실 자료들 내용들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있고 기관 수요 예측 평가하는 부분들까지 사실 리포트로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갑자기 기사 내용으로만 떡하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내용들 전부 다가. 그쵸? 아직도 이 초전도체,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 때문에 왔다 갔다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진짜 진짜 생각을 좀 다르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두산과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와 신성 ST, 바로 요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 관련된 내용들 요렇게 제가 보고서 유료 리포트로 준비를 했거든요. 요거 증권사에서도 VIP 분들에게만 먼저 드리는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 그분들이 먼저 매매를 해야지 돈도 돈이지만 수수료를 많이 땡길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VIP 분들 수십억 수백억을 운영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또 참여를 해주시고 자금이 돌아가야지만 결국에는 증권사에서는 수수료를 가장 많이 받겠죠. 한 번, 두 번 매매만 해도 수수료만 몇 천만 원입니다. 신성델타테크 세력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1,000만 원 있는 사람 100명, 1000명, 10,000명 땡기는 것보다 수십억, 수백억 있는 사람 10명 땡기는 게 훨씬 수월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VIP들한테 먼저 이 유료 리포트들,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기관평가 기관이나 외인들의 평가 수준들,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나와 있는 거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을 저는 저한테 있어서의 VIP 바로 구독자분들에게 요 내용 먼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위에 제 번호 방금 오픈해드렸는데, 자, 저 채널 구독하신 분들 전부 다 앞에다가 구독이라고 적으시고요. 그리고 뒤에다가 신성이라고 종목명 적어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 4795-0127로 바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유료 리포트 요거 먼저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나는 요거 지금 실시간으로 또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요거 팔아야 되는 순간 한순간인데 요거 요때 언제 팔아야 되는지 좀 얘기 좀 해주면 안 되냐라고 하시는데, 사실 제가 요거 보면서 한 분 한 분 문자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제가 479-0127 구독 신성 그리고 뒤에 톡방까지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까지 해서 이렇게 리포트랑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무료로 리딩도 한번 받아보시고 그걸로 수익도 크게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결국에는 아는 만큼 돈을 버는 거고 우리가 그만큼의 수익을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신성, 톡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같이 신성델타테크, 신성 ST로 큰 수익 한번 다 같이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10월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요렇게 이제 준비를 했는데 목표 수익률 200% 이상. 요즘 최근에 급등락 나오는 종목들 많죠. 그런 종목들의 특징이 딱 담겨져 있습니다. 그 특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이상 수익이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대박주에도 조건이 항상 있습니다. 첫 번째 뭐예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 최저점에서 아직까지 급등이 나오지 않은 종목들, 그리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지만, 테마성 재료가 있지만 아직 시장에서는 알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재료가 딱 나왔을 때 어떻게 돼요? 급등이 한 번에 나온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세력 대량 수급 포착. 요거 이제 가장 중요한 저는 핵심 포인트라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어쨌거나 세력이 이 돈을 들고 들어와야지만 주가가 오르잖아요. 그쵸? 근데 요 대량 수급이 몇 개월째 지금 포착됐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어요? 제가 그 증거 자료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 시작, 바로 요겁니다. 분명히 시작될 종목들은 관련주들 먼저 급등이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거. 그러면은 이 종목도 그쵸, 조만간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확률 높은, 그러니까 가장 확률 높은 가능성으로 올라간다라는 거야. 자, 스맥 보세요. 한번 주가 쭉 올리다가 빠졌다가 여기서 빵 치고 올라가는 거. 요게 이제 세력들이 핸들링 하는 거거든요. 한번 끌고 오다가 요 정도 돈이면 올릴 수 있겠네? 돈 들고 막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다가 빵 치고 올라가는 거라고. 이게 뭐냐면은 저는 이런 구간을 포화 구간이라고 합니다. 세력 포화 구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이 종목 하나당 들어갈 수 있는 금액대가 정해져 있죠. 개수가 정해져 있고. 자, 그러면 1만 개가 정해져 있는데 세력들이 뭐 8,000개, 9,000개, 8,000개, 9,000개 수량을 다 잡았어. 그러면은 그쵸, 이제 파는 사람이 없잖아. 바닥으로 떨어뜨려도. 그러니까 세력들이 잡으면 잡을수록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어떻게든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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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버린다고. 그 포화 상태가 넘어갔을 때 그때는 자기네들 들고 있는 수량들을 거래하면서 올려버린다고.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또 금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올라가다가 털어내는 구간 나옵니다. 왜? 세력들이 물량을 조금 조금 조금씩 해서 올려가다 보니까 많은 개인들이 따라 붙어요. 그러면 다 털어내고 다시 한 번 더 빵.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7배, 8배나 치고 올라가잖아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핵심 포인트는 뭐라고요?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에서 횡보하다가 물량 다 잡고 빵! 요거거든요. 자, 요게 이제 준비된 종목의 차트 내용인데, 사실 이거 뭐 9월달, 10월달, 8월달, 9월달 계속 보여드렸어요. 자, 근데 바닥권에서 아직까지 머무는 모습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10에서 20% 이상 수익권 만들었고 바닥권 계단, 계단, 계단 계속 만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제는 이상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시장이 빠져도 딱 세력들이 선 그어놓은 그 자리까지만. 그러니까 어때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때 이후부터는 수익이 10에서 20% 계속 위에서 논다는 거야. 그러니까 저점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저점 공략주. 아까 대박주 조건 중에 저점 공략주 말씀을 드렸죠. 저점 공략주. 그리고 뭐라고요? 테마성 재료. 테마성 재료는 이제 신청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 알려드릴 거고, 세력들의 대량 수급 요겁니다. 자, 보세요. 자, 미친 듯한 세력 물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5월달입니다. 5월달 꽉꽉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6월달입니다. 요게 6월달 미친 듯이 삽니다. 미친 듯이. 보이시죠? 자, 그리고 7월달 가보겠습니다. 7월달도 미친 듯이 사는구나. 도대체 얘네들은 돈이 얼마나 많길래 이렇게 많이 사는가. <gasps> 또 보세요. 8월달 또 삽니다. 또 사요. 미쳤어요. 미쳤어. 근데 더 재밌는 건 뭐예요? 9월달. 9월달마저 아직도 사고 있다라는 거. 멈추질 않아. 멈추질 않아. 8월달. 요거 8월달이고요. 9월달. 9월달도 멈추지 않는다라는 거. 계속 털어내고 물량 쌓아갑니다. 자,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닥에서 물량 계속 쌓아서 세력 과포화 구간에 진입하면은 어쩔 수 없이 주가가 계단식으로 올라간다고. 그 구간에 지금 진입한 게 바로 요 대박주라고요.
대박주. 계단을 만들어가는 구간, 털어가는 구간. 요거 이후에 어떻게 된다고요? 주가 빵 쏘기 전에 한번 잡아보자. 자, 보시다시피 매출은 1.4조 원, 자산총계 1.6조 원, 시총이 고작 3천억 원. 매출이랑 자산이 이렇게나 많은데 겨우 시총은 3천억 원밖에 안 됩니다. 요거 잘 생각해 보세요. 자, 매출 자산 따라서 시총 1조까지 올라가면은 3배가 넘게 올라가는 거예요. 맞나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생각했던 만약에 1,000만 원 넣으면은 그쵸, 올 연말까지 3천만 원 만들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되는 거라고요. 그런 종목이 흔하게 있나요? 없어요. 그래서 대박주라는 겁니다. 자, 요거 신청하는 방법 한 번만 딱 말씀드릴게요. 4795-0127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분들께만 딱 보내드리겠습니다. 나는 지금 진짜 수익이 간절하다. 나는 저점 공략주로 손실 말고 수익 먼저 나면서 시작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나는 조금 걸리더라도 3배, 4배까지 수익을 좀 크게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남겨주세요. 제가 공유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요 대박주로 보답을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신청 바로바로 해주셔가지고 늦기 전에 요 대박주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